자, 오늘 뉴스장터는 너무너무 이상한 일이 벌어져서요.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여성분이 전 펜싱 국가대표 선수였던 남현희예요. 남현희. 나이가 42살이고요. 이혼녀고요. 왼쪽이 전청조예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사기 행각이 드러나고 있는 전청조인데 원래는 여성이에요. 성전환 수술을 했다고 해요. 남현희 씨가 이 사실을 알고 결혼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임신을 한 걸로 알았다는 거예요. 남현희 씨가 임신 테스트기를 10번을 했는데 모두 두 줄이 나와서 임신을 한 것으로 알았는데 이것도 속았다는 거예요. 산부인과 가보려고 했는데 못 가게 했다는 거죠. 42살이에요. 남현희 씨가. 그리고 전청조 씨가 27이에요. 여기도 결혼한 경력이 있고 여기도 이혼한 경력이 있어요. 남성으로 성전환한 사실을 알고 결혼했다는 거예요. 남현희 씨가 전청조가 성전환 수술을 알고도 결혼을 결심했다. 그리고 임신을 한 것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성전환 수술은 할 수 있어도요, 임신을 할 수 있는 남성의 기능을 갖지는 못하거든요. 그런데도 이걸 믿었다는 게 <laughs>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얼마나 사탕 발림을 했으면 이렇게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믿었을까? 다 속았다고 지금 남현희 씨가 지금 폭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더 희한한 것은, 자, 이런 내용이에요. 전청조는 4개의 목소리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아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의 목소리를 갖고 있는데 이 하나는 뭐냐면요, 여성 제보자의 목소리를 갖고 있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자 전청조가 있어요. 자, 이런 목소리가 있고, 두 번째는 전청조의 실장 이수진의 목소리, 근엄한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4년 전의 전청조. 자, 그리고 지금의 남현희의 예비신랑으로서의 전청조, 이렇게 4개의 목소리를 갖고 있다고 해요. 제보자 전청조. 그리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 전청조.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목소리가 또 있어요. 사기꾼 전청조. 이름도 어려워요, 발음하기가. 본인이 재벌 3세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다녔고, 시그니엘 아파트에 살았어요.
거기가 최고가 370억짜리 아파트인데 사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월세 같은 경우는 한 월 3천만 원 정도를 줘야 월세를 주고 관리비만 한 500 정도, 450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해요. 진짜 전청조. 와, 이렇습니다. 이런 사기 행각을 벌인 것이 전청조예요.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싶어요. 그래도 사기를 당하는 분이 너무 많아요. 지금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기 행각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남현희 씨도 임신을 믿을 정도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현희가 전청조가 성전환 알고도 결심을 한 거예요. 임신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게 남현희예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무엇이 좋았을까요? 이렇습니다. 시그니엘 그 아파트가 엄청난 고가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기에 홀린 건지 어쨌든 간에 남현희 씨 친구들도 이렇게 당하고 있어요. 남현희의 이름을 팔고 다니는 그런 피해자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백주대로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고 지금 속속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자, 더 특이한 것은요. 대단한 사기꾼이에요. 경호원을 10명씩 대동하고 다녀요. 이 비용이 얼마나 많은 비용이겠습니까? 그러니 남현희가 이렇게 사기를 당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경호원에게 차를 선물로 해요. 리스로. 이것도 사기 행각이에요. 리스로 차를 사주는데 자기 경호원 밑에 계속 있으면 리스 값을 주는데 이 경호원을 떨어서 바깥에 나가면 본인이 내야 돼요. 그리고 사기 행각에서 돈을 받을 때 경호원의 이름을 빌려요. 이름을 빌리고 차를 사줘요. 통큰 사기 행각을 벌이는 거예요. 이게 전청조예요. 지금 너무 희한한 일들이 이렇게 계속 나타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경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기 당할 수 있구나. 이런 사기 행각이 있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즐거운 일은 아니지만은 야, 이런 희한한 일이 상상할 수 없는 사기 행각이 벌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남현희는 42살이에요. 결혼한 지가 12년 됐고요. 사이클 선수죠. 결혼을 했고 딸이 있어요. 이혼한 지 2개월 만에 이렇게 결혼을 발표했어요. 지난 23일인가? 이러면서 문제가 된 거예요. 성전환 수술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부분이에요. 아직 여성이냐 성전환 수술했냐. 성전환 수술했어도 임신할 수 있는 남성의 기능은 의학적으로 없어요. 그런데 남현희는 믿었어요. 이게 이상해요. 10번의 임신 테스트기를 했는데 다 두 줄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동생이 가져온 것도 안 나왔는데 이 임신 테스트기가 대부분 이게 껍질이 비껴진 상태에서 이렇게 10번을 테스트해서 본인이 이제 산부인과를 가보려고 했더니 못 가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4개예요. 전형적인 사기꾼들의 모습이에요. 한 유튜브와 그 전화 인터뷰를 하는 거 보니까요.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하는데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진 않아요. 둘러대요. 빙글빙글 둘러대요. 질문할 게 있으면 질문해라. 남현희와 상의해서 답변 주겠다. 직답을 다 피해요. 결과적으로 진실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마치 모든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면서도 피해가요. 이게 전청조예요. 이게 바로 사기 행각을 할 수 있는 기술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목소리가 4개예요. 그리고 임신했다고 이렇게 남현희가 속아요. 결혼을 하려고 하는 남현희가 이렇게 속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아마 이 시그니엘 아파트에 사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통장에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요, 공인인증을 한 이후에 입금액을 보여줬다고 그래요. 무려 51억 원이 찍혔다는 거예요. 아니야, 51억, <laughs> 죄송합니다. 51조. 아니, 51조는요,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도 51조는 아니에요. 회장이죠. 지금 회장이죠. 51조를 통장에 갖고 다닐 수는 없어요. 그걸 믿을 수 있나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한 행위에 속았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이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은요, 뭐 이런 거와 무관하고 임영웅 그리고 미스터트롯 탑세븐을 좋아하는, 노래를 좋아하는 그런 구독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요. 저도 궁금했어요. 이게 무슨 사건인가? 있을 수 없는 사건이 있기 때문에 궁금해했고, 그래서 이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믿기지 않는 사기 행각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게 전청조의 사기 행각인데, 남현희가 이렇게 속았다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임신한 것으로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 전청조예요. 그걸 속은 것이 또 남현희인데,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지금 요즘에 벌어지는 현대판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좀 상상을 초월하는 사기 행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부분을 참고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알고 계시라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이 여성이 42살이에요. 이혼한 42살, 딸도 있어요. 이분은, 이분이라고 하면 안 되지. 여기는 27이에요.
재벌 3세라고 주장하고
성전환을 한 남성이에요. 주민등록이 두 개가 있어요. 1번으로 시작하는 주민등록도 있고 2번으로 시작하는 주민등록을 갖고 있을 정도로 기상천외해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전청조라고 하는 청년입니까? 여성입니까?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정말 상상하기도 싫습니다.